오늘은 출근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아, 날씨 좋다. 제가 원래 자전거를 탈 줄 몰랐어요. 불과 한 달? 한 달 반 전까지만 해도, 아니다, 두 달은 됐겠다. 두 달 전까지만 해도 자전거 탈 줄 몰랐거든요. 근데 그 출퇴근하고 일단 퇴근 시간에 버스가 없어요. 퇴근하면 버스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집까지 걸어왔어야 됐는데, 걸어오는데 거의 한 시간? 딱 한 시간 걸려서 아, 이게 너무 피곤한 거예요. 잠을 못 자니까. 그래서 자전거를 산 것도 있고, 또 출근하고 그 학교 가고 할 때는 버스가 있을 거 아니에요. 제초 작업하시네. 버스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버스를 타고 가면 되는데, 와, 버스에, 그러니까 버스를 탈 수가 없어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정류장에. 예전에는 제가 그 한 시간 걸린다 했잖아요, 걸어가면. 근데 버스를 타러 한 한 시간 일, 이십 분 일찍 나가는데, 이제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버스를 몇 개 보내고 오히려 지각을 했던, 그래서 아, 너무 열받아가지고 걸어서 한 시간이면 가는데 걸으면 한 시간이면 가는 거를 버스를 몇 개를 보내고 못 타가지고 지각을 하니까 너무 열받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자전거를 사야겠다. 차는 돈도 없고 무섭고 자전거를 사야겠다 해가지고 바로 당근마켓에 찾아가지고 어, 자전거를 또 탈 줄 모르니까 그 동네 초등학교에 끌고 가가지고 주말에 혼자서 막 한 시간씩 연습하고, 그래도 자전거는 안 타도 좀 다른 운동을 해서 그런가 금방 타지더라고요. 금방 타져서 잘 타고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타고 가는 이 길이 천안천, 천안천이라고 하는 하천, 하천이에요. 예, 자전거 타고 다니기 좀 좋게 되어 있어가지고 또 보셨다시피 강아지 데리고 산책들도 많이 나오시고, 하천에 오리랑 약간 두루미? 두루미보단 좀 작아 보이는데 어, 걔네들도 많이 오고, 어, 걔네들도 많이 오고. 제가 자전거를 아직도 기억나요. 초, 초일 때, 아, 초이인가? 아버지께서 자전거를 사주셨단 말이에요. 어, 퇴근하고 자전거를 이렇게 선물이라고 주셨는데, 그래서 옛날에 거의 뭐 한 이십 년 전이니까 벌써 그 아파트 일 층에다가 세워놨어요. 아, 내일 타야지 하고 설레는 마음에 그러고 자고 일어났더니, 와, 누가 새, 자, 새 자전거인 걸 어떻게 알고 귀신같이 훔쳐가가지고, 그래서 어린 마음에 아빠한테 또 너무 미안하고 하니까 어, 어, 자전거를 차마 차마 사달라고 하지 못하고 다시 어, 그때 이후로 자전거를 안 타서 못 탑니다. 어, 못 탑니다가 아니라 못 탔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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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라. 어, 보시면 저 오리, 오리 잔다. 오리 쉬고 있나? 자는 건 아니고. 다시 출발. 천안천 길 따라 가다 보면 꽃도 이쁜 게 많고 새들도 많고, 진짜 오리가 엄청 귀여운 것 같아요. 오리가 오리가 엄청 귀여워. 비 오고 나서 풀이 엄청 자랐네. 우와. 아, 다리야. 어제 하체를 해가지고 다리가 겁나 아픕니다. 아, 다리가 겁나 아파요.
기어가 한없이 내려, 간이 한없이 내려갑니다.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씨. 와, 와, 다리야. 와, 오르막길 미친. 어. 아, 아. 어. 원래는 제 국도인가? 제 도로가 따라서 타는데, 아, 요걸 보여주고 싶어서 여기로 왔습니다. 아, 호수, 호수 경치. 이쁘죠? 여기 학생분들이랑 동네 주민분들이랑 산책하시기 딱 좋게. 둘레가 한 이 점 오 킬로미터 되는 것 같던데? 한 이 점 오 킬로미터? 아, 다리야. 아, 산책하기 굉장히 좋게 되어 있습니다. 공기도 좋고. 와.
아, 그리고 여기 호수가 수질이 좋은지 어, 수달이 있다고, 아, 수달이 있다고 하는데 일단 저는 한 번도 못 봤어요. 둘레길 이 점 삼 킬로미터, 이 점 삼 킬로미터. 아, 저는 둘레길 산책로 따라는 안 가고 이제 다시 원래 코스로 들어가겠습니다. 아, 그래도 좀 걸으면서 회복이 됐다. 아, 다리야. 쭉 내리막길. 아, 누가, 누가 저렇게 세워놓은 거야. 아, 그리고 자전거 타면서 느낀 게, 그, 비행기가 날다가 새가 부딪히면 버, 버드 스트라이크라고 하잖아요. 어, 자전거 탈 때는 버드 스트라이크는 한 번도 못 겪어봤고, 버그 스트라이크는, 아, 벌레들이 진짜 앞을 안 보고 다니나 봐. 전방주시 태만이에요. 전방주시 태만. 시도 때도 없이 부딪혀. 아, 또 벌레 엄청 싫어하는데 전방주시 태만.
어, 또 다리 아프다. 역시 하체하고 난 다음날 출근길, 등굣길은 지옥입니다. 아, 조금만 밟아도 다리가 터질 것 같아요. 아, 지금 막 빨리 가지도 않는데. 아, 이제 다시 내리막길. 이때 또 좀 쉬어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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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보다 빨리 왔다. 또 혼자 떠들면서 오니까 좀 더 빨리 와지는 것 같네요. 그리고 인근에 대학교가 세 개인가 네 개가 있어가지고 아침에는 이렇게 학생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저번에 사람 피하려다가 넘어져가지고 다치진 않았는데 쪽팔려가지고. 와, 아, 진짜 이 굴다리 밑에만 들어오면 다리에 힘이 쫙 풀려요. 다리에 힘이 쫙 풀려. 어, 차가 많네.
아, 원래는 전기 자전거를 살라다가 그냥 운동도 할 겸 그냥 페달 자전거를 샀거든요. 겁나 후회 중. 진짜 더럽게 힘들어요. 살짝 내려가서 가야겠다. 이것도 역주행인가? 신고하시면 안 돼요. 저, 저 노란 선 안으로 잘 밟았습니다. 와, 다리 터진다. 조금만 더 가면 도착. 아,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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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속도가 안 나요. 힘이 없어. 아, 아, 도착. 도착. 아, 아, 아. 센터 도착했습니다. 나무에 자전거 메고 센터 가서 씻고, 센터 가서 씻고 학교를 가봐야겠어요. 안녕.